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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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. 이곳은 좀비 세상. 좀비가 감염됐지. 일 일이 지나고 난 뒤적뒤적 학교를 살펴봤다. 그런데 별게 없어서 밖으로 나갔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좀비 사태인데. 일단은, 일단은 집으로 가보자. 생존자가 있을 거야. 좀 쉬다 가자. 에휴. 꽃이 가리워서. 응. 바람도 많이 부는데 식량은 이것밖에 없어. 차가 온다. 생존자인가 보. 일단 가보자. 이 건물은 아무도 없고 폐허가 되어버렸다. 폐허. 폐허가 되어버렸다. 이 건물은 그래도 정상이다. 나는 쉴 곳을 찾았다. 이 편에서 계속.